Today 오늘의 말씀 주기도문의 첫 부분 마태복음 6장 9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아멘. 특이한 이름을 가진 어떤 여자분의 이야기를 들었는데 이름이 국영수였습니다. 그래서 학교 다닐 때 많이 놀림을 받고 그래서 수능을 끝나고 나서 이름을 마침내 이제 개명했다고 하죠. 그래서 국정원으로 이름을 개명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우리는 많은 기대를 가지고 아이들의 이름을 짓죠. 한국 이름들도 그 글자의 의미를 보면은 다 긍정적이고 좋은 의미를 가진 한자말을 씁니다. 대표적인 것이 복, 준, 수, 성, 현 이런 이름들이 잘 들어가죠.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의 이름에 보면 하나님을 의미하는 엘이라는 단어가 들어간 이름이 또 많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 기독교인들은 성경에 나오는 이름을 많이 인용하기도 하죠. 그러나 우리 사람들은 그 이름만큼, 그 기대만큼 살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이름이 아무리 거룩하고 아무리 복된 이름이라 할지라도 삶이 전혀 거룩하지 못하고 복된 삶이 아니라면 이름을 아무리 좋게 지어봐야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하나님의 이름은 어떨까요? 하나님의 이름은 그 이름 자체가 그 하나님 자체를 나타냅니다. 구약에서는 여러 가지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있습니다. 엘샤다이, 엘로힘, 여호와이레, 여호와니시, 아도나이, 그 각각의 의미가 다르죠. 전능하신 하나님, 모든 것의 근원이 되시는 복을 주시는 분, 미리 준비하시고 예비하시는 하나님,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 주인 되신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은 자신의 이름으로 자신이 어떤 분이신지 자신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계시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사람의 이름하고 달리 하나님의 이름은 그 하나님 자체를 나타냅니다. 하나님의 성품과 능력과 완전하신 그 모든 것들을 나타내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그런 면에서 하나님의 이름은 하나님 자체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 중요성 때문에 십계명에서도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고 엄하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레위기에서는 여호와의 이름을 훼방하면 반드시 죽이라고 명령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름을 폄하하고 망령되이 일컫는 것은 하나님 자체를 욕하고 하나님의 인격을 폄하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영어로도 우리가 Oh my God이나 Jesus Christ 같은 욕 같은 감탄사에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하는 것은 좋은 것이 아닙니다. 자, 그렇다면 주기도문의 첫 간구에 대한 이 부분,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라는 이 의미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선 거룩이라는 것은 구별되었다는 의미입니다. 그냥 다른 것이 아니라 세상의 것과 다르게 깨끗하고 흠이 없고 완전하고 신성하고 세상의 능력으로는 도달하기 힘든 높고 다른 신성하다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은 이미 거룩하신 분이고 이미 완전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사람이 아무리 난리를 쳐도 하나님의 완전함이나 거룩함이 손상되거나 그 자체가 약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부족함을 메꿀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의미는 더 거룩해지십시오라는 그런 의미가 아닐 것입니다. 이 의미에 대해서 유명한 신학자 존 칼빈은 이렇게 풀어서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마땅히 받아야 할 그 자신의 영광을 받기를 원합니다 라고 그렇게 풀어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유대인들의 처음 기도 부분, 영광 받으십시오, 하나님 찬양 받으십시오 라고 하는 찬양과 경배에 대한 부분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마땅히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분이고 찬양 받으실 만한 분이라는 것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는다고 하나님이 불완전해지거나 영광이 없어지는 것은 아니죠. 그래서 이 기도가 내포하는 것은 우리가 피조물로서 마땅한 예배와 경배를 하나님께 드려야 한다고 선언하는 것이고 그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하기를 원하시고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논리적으로 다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성경은 하나님은 분명히 전능하시고 완전하신 하나님이시지만 마치 인간 때문에 제한을 받으시는 것처럼 많이 묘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 때문에 기뻐하시고 슬퍼하시고 때로는 분노하시고 후회하신다는 표현이 있습니다. 우리 피조물인 우리 인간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어떤 감정을 느낄 때 우리의 연약함과 불완전함 때문에 슬픔과 고통 때문에 상하기도 하고 더 파괴되기도 합니다. 정의를 행하려고 할 때조차도 그 과함으로 폭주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완전하신 분이시고 통제 가능한 분이시고 모든 것을 아시며 모든 것이 가능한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백성들을 사랑하셔서 그 사랑 때문에 마음이 아파하시기도 하고 악한 길로 가는 자녀들 때문에 슬퍼하시기도 하고 고통당하시는 하나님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육신을 가진 인간이 아니라 영적인 하나님이시지만 이러한 인간적인 하나님의 모습을 가장 잘 드러낸 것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와 드림과 감사를 기대하시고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가르치시는 기도, 이 주기도문의 첫 부분은 우리 중심적인 기도에서 하나님 중심적인 기도로 나아가도록 우리의 기도를 가르쳐줍니다. 우리의 우선순위가, 우리의 기도의 중심이 우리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바뀌어질 것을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돌리는 것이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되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중심적인 기도를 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들은 자기만을 생각하고 무조건 달라고 하는 것이 우선이죠. 이기적인 요구가 많습니다. 그러나 자라면서 성숙하면서 남을 생각하고 부모님을 이해하고 상대방의 감정을 생각하면서 배려하면서 행동하게 되어지죠. 성숙되고 사랑을 배우면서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다른 사람을 먼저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우선순위가 하나님이 중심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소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소원하고 하나님을 높이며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완전하심, 거룩하심, 선하심, 공의로움이 드러나는 것은 그것은 결국 피조물인 우리에게도 복된 것이고 가장 영광스러운 것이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멸시받는 곳에 산다면 우리의 삶도 역시 불행해지고 행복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높이는 기도는 결국 적극적인 의미로 우리가 그 기도에 합당한 생활을 하기를 결단하고 각오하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을 더 알기 위해 말씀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또 그 거룩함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나가는 것입니다. 산상수훈에 예수님께서 무엇라고 이야기하셨습니까? 너희 착한 행실을 통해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말씀하셨죠. 감리교의 창시자인 요한 웨슬레에게 어느 날 어떤 사람이 와서 불평을 했다고 합니다. 당신들이 말하는 하나님은 나에게 악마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어떤 기독교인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자기가 응답받았다고 하는데 결국 그것 때문에 나는 손해를 보았기 때문입니다. 라고 이야기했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어떤 이기적인 기도와 그 응답은 누군가에게는 피해를 주고 고통을 주고 손해를 끼치는 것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기도의 종류와 소원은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관계가 없는 것이 되어져 버립니다. 정치인이나 유명 배우들이 때로는 그 자신의 문제가 아니라 자기 가족이나 지인들의 문제 때문에 욕을 먹는 경우가 있습니다. TV에도 그 사건을 이야기하면서 다른 사람이 아니라 그 정치인의 얼굴과 그 유명 연예인들의 얼굴이 나오죠. 그래서 자기가 직접 잘못을 안 했지만 아무 잘못도 없는 그 사람이 때로는 TV 같은 데 나와서 뭐 유감입니다, 뭐 잘못했습니다, 송구스럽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거룩한 아버지를 모신 우리 그리스도인 삶은 역시 함부로 살아도 될 삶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면에서 세상에서 사람들 사이에 하나님의 영광과 거룩함이 하나님의 명예가 떨어지지 않도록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하는 각오와 결단이 그 기도 가운데 포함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드리는 기도가 주님께 우선순위를 드리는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함을 받고 높임을 받기를 기대하고 사모하는 우리의 심령이 되기를 원합니다. 사순절 특별히 우리가 기도하면서 우리의 요구와 우리의 필요를 중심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소원을 가지고 기도하는 축복된 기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십자가 은혜를 기억하며 주님의 십자가 가운데 더욱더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이름이 높아짐을 소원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높아짐을 사모하는 우리의 심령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귀한 복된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